웬만하면은 이런 경우에는 좀 쓰는 거를 고민해 봐야 될 것 같네요.
그쵸.
안녕하세요, 스티치잇입니다. 오늘 migration 테스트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자, migration이 뭘까요?
이염 현상이죠. 원단 바닥 색깔이 날염이나 전사 위로 이렇게 치고 올라와서 울긋불긋하게 이제 얼룩지는 현상.
날염 같은 거나 전사 작업을 했는데 그 위에가 곰팡이 핀 것처럼 불겋게 올라오는 걸 migration이라고 하잖아요.
네.
사실 migration은 이미 발생을 하면 어떻게 우리가 할 수가 없잖아요. 대처 방안이 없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게 migration을 어떻게 발생을 하지 않느냐, 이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그럼 migration이 어떨 때 보통 발생을 하는지,
발생하는 원단을 말씀드리자면 폴리스판, 그것도 녹색 원단, 어두운 색깔의 원단에서 많이 발생을 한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날염집이나 전사집에서도 가장 무서워하는 원단.
아 그러면 차단제 바르면 된다 라고 하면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차단제를 발라도 올라올 원단은 무조건 올라오게 돼 있다. 그게 한 시간이냐, 한 달이냐, 일주일이냐, 일 년이냐는 뭐 개체별로 다 차이가 있겠지만 올라올 원단은 무조건 올라온다.
migration이 발생하는 원인은 보통은 통상적으로 원단이 저희들이 염색을 하잖아요, 생지에서. 그래서 이 생지에서 염색을 했을 때 염료가 제대로 고착화되지 않은 상황에서 날염을 하면 그 날염이 염료로 침투하는 거예요. 염료가 날염으로 침투되는 겁니다. 뭐 날염이든 전사든. 그러면서 그게 이염이 되는 거를 이제 보통 migration의 원인인데요. 우리가 인지하지 못할 정도의 그 염료들이 이제 탈락되지 않았을 때라던가 그럴 때 발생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뭐 예를 들면 이게 폴리 원단인데 이렇게 만져보면은 어 이거 migration이 일어난다 이런 게 알 수가 없거든요. 백 퍼센트 이거를 알기는 어렵지만 칠십, 팔십 퍼센트 예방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저희들이 오늘 알려줄게요. 자, 첫 번째 방법은 뭐가 있죠?
엑스와이제이라고 여기에 테스트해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엑스와이제는 뭐예요?
네, 요거는 이제 원래 날염집에서 실크스크린 판을 닦을 때 사용하는 용액이에요. 저 요거를 컵에 따라서 원단을 조금 잘라서 휘저어 보면은 색깔이 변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하나는 폴리스판이고요. 하나는 면입니다. 사실 면에서는 migration이 일어나는 경우가 거의 없기는 한데 문제가 없는 원단이라면 얼만큼 또 차이가 나는지 물빠짐이 이거 한번 테스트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
그렇죠? 약간 신나 비슷한 냄새가
휘발 냄새, 휘발유 냄새 같은 게 좀 나네요.
나죠. 화학약품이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 이걸 먼저 한번 담가서 살살 휘저어보면 됩니다.
어, 이것도 빠지는데요?
근데 요거는 빠지는 게 아니에요.
이 정도면 양호하다.
네, 요, 요거는 빠지는 게 아니에요.
그럼
녹색 원단들은 이 정도는 빠질 수 있는데 아예 빠지는 것들은 색깔이 다르게 나와요. 요게 면 담갔던 거고요.
요게 면을 한번 그냥 담궈 본 거고, 이거는 폴리스판인 거죠?
네. 네, 요거는 폴리스판.
색깔이 다르죠?
어, 그러네요.
네, 이렇게 살짝 어두운 갈색빛으로 변하면은, 네, 몇 번 흔들지도 않았거든요.
조심해라. 네.
네, 차이가 좀 보이시나요?
어, 그러네요.
네, 위험성이 있을 수 있다.
엄, 이거는 엄청 심하게 빠진 느낌이네요.
네, 같은 이제 어두운 색인데도 불구하고 갈색빛이 살짝 돌아요.
진하게.
근데 이게 보랏빛이 돌 때도 있고 붉은빛이 돌 때도 있고 원단마다 다 다릅니다.
이런 원단이면은 실제로 migration이 나올 위험이 충분히 있는 걸로 보이는 건가요?
그쵸. 가능성이 있다고 볼 수가 있죠.
음, 웬만하면은 이런 경우에는 좀 쓰는 거를 고민해 봐야 될 것 같네요.
그쵸.
또 다르게 체크하는 방법이 있나요?
또 다르게 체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죠. 요런 폴리스판 원단을 빵빵이를 대고 쐈을 때 체크를 해볼 수도 있어요.
아, 또 빵빵이로도 테스트를 할 수 있나요?
네. 근데 요거는 이제 업체마다 또 테스트하는 방식이 다 다르고 하기 때문에 일단 방식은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빵빵이를 쏘기 전에 이쪽 원단을 봐주시면 아무것도 없죠. 네, 그냥 화이트, 백아이 뭐 이런 원단이죠.
네. 네.
화이트 원단을 뒤에다 대고 폴리스판 원단 위에 올리고 빵빵이를 쏴주시면은 요런 식으로 붉게 지금 나온 게 보이시나요?
어, 그러네요. 지금 여기서 일로 이염이 됐네요.
네.
이거 혹시 면 대 면으로도 한번 해볼 수 있어요, 저희?
면 대 면?
네.
면은 붉은기가 확실히 좀 없죠.
네.
살짝 푸른빛이 돌기는 하는데,
어, 이거만큼 차이가 엄청 심하네요.
네.
지금 보이는 것처럼.
요게 면을 대고 쌌을 때 요게 폴리스판.
음, 그러니까 이만큼 심하게 또 위험도가 있다.
네네네.
음, 이해했습니다. 또 있나요, 방법이?
한 가지 방법, 가장 간단하게 체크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 날염을 찍고 난 후에 테스트하는 방법이 하나 있어요. 요거는 폴리가 아니고 면이긴 한데, 예를 들어서 그냥 보여드리면, 날염을 찍고 난 상태에서 요런 투명 테이프, 요런 투명 테이프를 그냥 그 날염 위에다가 붙이고 기다리면 됩니다.
그러면은 어떤 변화가 있죠?
그러면 이제 물이 빠지는 폴리스판 원단 같은 경우에는 이 주변이 이제 보라색 혹은 붉은색 이렇게 올라와요.
아, 스카치 테이프로 치고 올라온다는 거죠?
네, 맞아요.
바로 올라오진 않을 것 같은데.
그렇죠. 근데 빠른 원단들은 한 삼십 분에서 한 하루 정도 기다리면은 보통 올라오더라고요.
그러면 만약에 이걸로 테스트한다고 하면 하루 이틀은 좀 보는 게 좋겠네요.
그렇죠. 날염 찍은 주변이 이렇게 막, 야, 이렇게 물들어요.
음, 이염되듯이.
네네네. 이상으로 migration에 대한 테스트 방법 일단 세 가지 알려드렸는데요. 폴리스판 원단 자체가 보통 한 칠, 팔십 퍼센트는 이염의 위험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메인 생산하시기 전에 꼭 테스트를 한 번씩 해보시고 진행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